됩니다. 근데 물론 이제 인문학이나 이런 경우 작품을 이렇게 분석한다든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소설가나 시인, 저명한 사람이 이렇게 작품을 했을 때 그런 것들을 출판을 했을 때 이제 번역하는 행위 자체가 단어 하나하나나 표현 하나하나가 새로운 창작으로 인정이 될 때는 그 번역 자체를 새로운 창작물로 봐줍니다. 그런 경우는 예외가 되는데 일반적인 논문은 단순 번역하거나 단순 영역에서 내는 게 표절이 될 수 있습니다. 논문도 쪼개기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전체 학위 논문 썼다가 그냥 뭐 새롭게 뭔가 다시 통계를 돌리거나 다시 이렇게 분석을 하지 않고 일부만 좀 쪼개서 이렇게 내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. 간간히. 그런 경우도 표절입니다. 표절. 논문 쪼개기. 예전에 많이 그렇게 했었습니다. 번역 출판이나 2차 출판 이런 것도 잘못하면 표절이 될 수 있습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표절에 대해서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, 최근에 이제 기관에서 의뢰를 받아서 이제 표절 논문을 한번 했었습니다. 몇 차례 했는데, 표절이라는 게 굉장히 논란이 이제 보는 분의 시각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심의위원회도 개최가 되면 이제 이게 논란이 많이 되긴 하는데 논쟁도 되고, 근데 결국엔 뭐냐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개념을 모르고 그냥 글을 썼을 때와 좀 알고 쓰는 거가 천지차이듯이 최대한 빌미를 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요즘엔 점점 표절에 대해서 너무너무 까다로워지고 중요해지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출처 표시를 명확히 해주는 게, 출처 표시가 많다고 해서 아시겠지만 뭐 다 베껴 쓴 게 아니니까요. 인용했다라는, 그리고 이 논문을 그만큼 내가 많이 스터디해서 이론적 근거를 많이 제시해서 풍부하게 이렇게 쓴 거가 되니까 가급적이면 출처 표시를 많이 해주시고, 그리고 이제 아까 그런 APA 스타일이랄지 이런 것들은 그래도 한두 번만 이렇게 해보시면 어렵지가 않으니까요. 제자들도 이렇게 좀 그런 샘플도 주시고 하면, 저희가 이제 실무에서 이렇게 지도를 해보니까 이제 대부분 좀 저희도 그랬지만 공통적으로 힘들어하는 부분이 뭔가 이렇게 좀 내가 열심히 하고는 스터디 하고 싶은데 요령을 모르거나 샘플을 몰라서 못하는 부분이 태반이거든요. 그러니까 교수님들은 그냥 논문 쉽게 주제 잡아서 하고 싶은 거 잡아와봐라. 그리고 좀 써와봐라. 그렇게 툭툭 던지시는데 실무에서 그 학생들 입장에서는 토로하는 게 이제 나는 좋지만 <laughs> 그게 모르니까 좀 뭔가 좀 이렇게 팁을 주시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다못해 뭐 조사 방법론이랄지 이런 것도 뭐 들은 적도 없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표절은 뭐 심사 때나 뭐 이럴 때 이렇게 구체적으로 뭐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더더욱 힘들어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샘플들 그리고 좀 뭔가 이제 기본적인 그 표절 방지 프로그램도 프로그램이지만 기본적으로 재인용이랄지 또는 아까 표절의 유형들 있지 않습니까? 몇 가지 유형들, 자기 표절이나 이중게재, 중복게재 이런 것들은 조금 이렇게 알려주시면 훨씬 그래도 이제 논문을 쓰는데 제자들이 두려움 없이 좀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이제 기관에서 그동안에 이제 표절에 대해서도 굉장히 이제 문제도 많이 되고 하지만 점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좀 알려드리고 하다 보면 논문이라는 게 저희가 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닌데 몰랐을 때는 아시겠지만 너무 두렵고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뭐 자세히 꼼꼼히 잘 해주시겠지만 조금 팁을 드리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 훨씬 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 말씀은 우선 이렇게 좀 하고요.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제가 답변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